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와 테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공의 집단행동 오늘 분수령, 총파업 수순 밤나. 십구 일 대형병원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이 예고된 시점에서 얼마나 많은 전공의들이 참여하냐에 따라서 의대 증원 사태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원격의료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네이버 웹툰 이르면 유월 미국 상장, 골드만과 모건스탠리도 참여했다고 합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웹툰 엔터테인먼트는 미국 증시 기업 공개를 주관사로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를 선정하고 상장 사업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웹툰 관련 테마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한전 밸류업 동참, 국민주 지위 되찾을 것. 한국전력 김동철 사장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한 기업 밸류업에 적극 나서기로 했다고 합니다. 정부가 상장 공기업에 대해 기업 가치 개선을 요구하고 있는 만큼 다른 공기업들도 확산, 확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공기업 관련 테마들도 상승했습니다. 동영상을 만드는 소라 공개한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에이아이가 텍스트를 동영상으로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현재 최대 일 분짜리 영상을 디테일하게 뽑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AI 관련 테마들이 다시 관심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이슈입니다. 케이피에스 배터리 재활용 이티에프에서 국내 삼 사 배터리보다 많은 업체들이 편, 편입된다는 소식에 케이피에스가 상승했습니다. 이제 많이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가는, 내려와서 이제 한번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아직은 투자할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조대림, 지난해 호실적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가온그룹, 비대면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이노뎁, AI 소라 시너지 기대감으로 상승했습니다. 포바이포, 오픈 AI 소라 관련 테마로 올랐습니다. 이지케어텍, 비대면 진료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엔캠, 코스닥 시총이 육 위에서 사 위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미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엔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거래대금도 오천백구십억 정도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산돌 AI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솔고바이오 자회사 사우디 업체와 백육십만 달러 공급 계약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주주가치 제고 기대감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키네마스터 오픈 AI 소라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케어랩스 의료계 집단 파업, 파업 우려에 따라서 비대면 진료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크라우드웍스 오픈 AI 관련 테마로 엠에스 파트너사 부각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지에스 기업 밸류업 수혜 기대감에 지주사 관련으로 상승했습니다. 지역난방공사 역시 공기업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한국전력 마찬가지로 자사주 매입 검토에 따라 공기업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